2018년 3월 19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나에게 주여 주여 하고 부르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되느니라. 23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하되 나는 너희를 전혀 알지 못하니 너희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고 하리라. 위의 말씀에 예수님은 선지자 노릇하며 주여라고 말하는 것으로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도 특별히 천국복음, 회개복음, 공중휴거복음 안에서 매우 조심하고 영들을 잘 분별해야 할 것은 자신의 기만과 자신의 미혹의 위험이다. 다른 사람이 아니고 모든 문제는 자신이다. 왜인가? 자신 바깥에서 노출되어진 거짓 선지자의 위험도 자신이 경계를 늦추면 안 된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에 대해서만은 영들을 분별 잘하고 정신 차려 깨어 있어야 한다. 천국 복음 안에서 자신 영혼과 하나님의 관계에 대해서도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왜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다? 그것은 그들이 잘못된 근거를 가지고 자신은 많이 알고 보고 듣는다는 신앙관이 그들을 견고한 진으로 자리매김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든 것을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근거 삼아 유통기한이 지난 것들을 자신 생각에 가득 채워 놓았기 때문에 어떤 말씀을 그들에게 주어도 말씀이 생명이 되지 못하고 날아가 버린다는 사실이다. 그리고는 자신이 만든 유통기한이 지난 것들을 신앙적인 자신만의 믿음이고 자신의 하나님을 따로 두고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해 주어도 듣지 않고 자신의 신념만 얘기한다. 가만 내버려 두는 것이 좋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주여 주여라고 말만 하는 것으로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함을 말씀하셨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라 시인할 자가 없다고 기록되어 있다. 그러므로 크리스천으로서 천국 복음 안에서 공중재림, 공중휴거를 소망하고 외롭고 힘든 길을 걸어가는 휴거 성도들은 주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인정과 인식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치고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하지만 그 반대로 말한다면 주여라고 말하는 사람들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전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왜냐하면 색깔이 다른 자신의 하나님을 둔 자들은 머리로만 주여라고 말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것들을 지적인 동의라고 말하는 것이다. 자신 머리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신에게 있는 유통기한이 지난 신념만을 인식하고 붙잡고 있는 것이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배운 신학의 가르침을 통해서 혹은 전통을 통해서 신학자들이 쓴 책을 통해서 예수님을 배웠을 뿐이지 그들의 환경과 삶을 통해서 광야라는 훈련단을 통과하지 못한 것이다. 자신들이 광야라는 풀무를 통과하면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해야 하는데 십자가 죽음과는 상관없이 육신을 위해 살았다는 열매의 증거라고 보면 된다. 주님을 영으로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지식적인 자들을 그렇게 싫어하시는 것이다. 바리새인, 서기관들, 율법사들을 혐오하시고 증오하신 것이다. 이런 자들을 머리 검은 짐승이라고 하시는 것이다. 왜인가? 양들을 배나 지옥자식 만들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무리 잘 믿는다고 하는 지적인 동의뿐만 아니라 열심히 믿고 봉사 많이 하고 능력을 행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구원의 보증이 되지 못한다. 왜인가? 본문에서 지적하는 말씀 중에 지적하는 것은 주여 하는 것이 아니라 주여 주여 반복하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것은 아주 열정적이고 감성적인 것을 볼 수 있다. 많은 집회 때 가면 눈물로 울부짖는 크리스천들을 흔하게 볼 수 있다. 그러나 우는 것과 소리치는 것이 구원의 보증이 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선지자 노릇하고 세상을 주름잡는 목회를 하고 세상 교회에서 명설교를 한다고 할지라도 큰 구원인 공중휴거의 보증이 절대로 되지 못한다. 선지자란 지금 시대로 말한다면 설교자를 말한다. 설교자가 올바른 종교 교리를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여 설교하여도 설교자 자신이 하나님 나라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것이다. 발람이 그리하였다. 그래서 제 아무리 바른 예언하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했을지라도 발람처럼 하나님에게서 버림받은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억제하여 복종하게 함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한 후에 어떻게 해서든지 내 자신이 버림을 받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였다. 그러므로 초대교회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설교자라는 목사 직분이 있다고 그것이 큰 구원인 휴거와는 상관없는 것이며 큰 구원 휴거의 보증이 되지 못한다는 것이 사실이다. 성경에서 초대교회의 모습이 지금의 교회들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것이 통탄스러울 뿐이다. 초대교회는 성령에 의해서 운행되어진 교회이다. 그래서 성령 충만으로 어렵고 힘든 가정들과 성도들을 사랑과 순종으로 선한 행실을 통해 나누고 섬기는 교회였다는 것을 성경에서 볼 수 있다. 그러므로 성령이 아니고는 인간의 힘과 능력과 방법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하늘빛 무형교회는 성령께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늘빛 무형교회는 주님께서 친히 인도해 가시는 교회이다. 말씀과 물질이 기름진 복으로 천국열차 내일이 되어 잘 달려가고 있는 것이다. 하늘에 기름진 생명의 복과 땅에 기름진 복으로 가는 복을 받은 하늘빛 무형교회다. 천국의 영원한 생명의 영생복을 받은 것보다 더 큰 복이 없다는 것이다. 이 세상 무엇과 바꿀 수 없는 하늘의 복인 것이다. 그러므로 천국 가는 길은 무엇을 많이 했다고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회개하고 성령으로 거듭나고 회개 열매가 맺히고 성령의 열매가 아름답게 맺혀야 하며 성령으로 하지 않은 것은 허무일 뿐이다. 그래서 많은 능력을 행했다고 구원의 보증은 전혀 없다는 것이다. 애굽의 마술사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비슷한 일들을 따라 했던 것을 볼 수 있다. 세상에는 온갖 셀 수 없는 잡스러운 신을 믿는 자들로 채워져 있다. 그래서 그 신비한 힘을 예수의 이름을 이용하고 사용하면서 할 수도 있다. 그렇게 할지라도 그들의 행하는 일로 인해 생명의 구원을 보증하는 것은 절대 아니다. 성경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도하러 가서 귀신들을 제어하고 와서 기뻐하며 예수님께 보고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루시퍼 사단은 믿음의 사람들이 천국 밖에만 머문다면 능력 행하고 주여라고 말하는 것과 눈물 흘리며 기도 많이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재를 하지 않는다. 왜인가? 그들의 사람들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적인 자들과 머리만 있는 자들은 루시퍼 사단이 관심 두지 않는다. 그래서 루시퍼 사단은 구원의 표징인 양 그렇게 교묘하게 속이는 것이다. 루시퍼 사단은 주 하나님의 음성이냐? 내가 그렇게 눈물로 기도하니까 너는 믿음이 좋고 구원받는 거야. 너는 능력자이고 사역자로서 직분을 받은 자라고 루시퍼 사단이 속이는 것이다. 내가 보고 듣는 것은 다 맞는 것이라고도 루시퍼는 간교하게 속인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자신에 대해서는 아주 냉정해야 하고 말씀에 비추어서 자신 점검해야 한다. 왜인가? 자신 점검하지 못하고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 구원받지도 못했는데 자신은 큰 구원 휴거를 받을 수 있는 것처럼 안심하고 있다면 제일 불쌍한 자가 되고 만다. 치명타를 당하는 것은 자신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처럼 회개를 강조하고 회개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것이며 거듭나서 성령 충만 받으라고 하는 것이다. 자신을 비우고 자신 속에 우상을 깨뜨리고 버려야 한다는 것이다. 자신을 면밀히 살펴보고 자신이 예수님의 신부로 정결하고 거룩하게 준비되고 있는지 철저히 점검해야 한다. 지금 다 와서 자신의 모난 정체가 드러나는 것은 나쁜 것이지만 그 반면에 또한 감사해야 한다. 고치면 되는 것이다. 자신의 교만과 자신 속의 우상을 초전 박살내야 하며 유통기한이 지난 것을 가지고 우상화하지 마라. 휴거 신부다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 열매도 없이 큰 소리치고 목소리 높이지 마라. 천국길은 좁은 길이며 협착한 길이다. 주님 앞에 낮아져야 한다. 낮아지고 겸손한 성도가 휴거 성도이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은 어둠의 영적 세력들을 초토화시키는 영적 싸움을 잘하고 있다. 휴거 성도들은 말씀으로 훈련이 잘 되어져 있고 광야의 훈련 또한 잘 통과하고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하며 온 자들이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 붙은 가지로서 진액을 잘 받아 먹고 성장하여 말씀대로 되어지는 것을 눈으로도 확실하게 체험하고 보면서 그 말씀의 순종과 사랑으로 이웃 사랑으로 서로 나누고 섬기며 잘 따라온 신부들이다. 영적인 권위를 부여받은 자들이 되었으므로 루시퍼 사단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마태복음 8장 31절 그 마귀들이 주께 간청하여 말씀드리기를 당신이 우리를 쫓아내시려거든 우리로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하소서 하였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라면 그 정체성이 결코 연약하거나 만만한 존재가 아니다. 사단 귀신들이 벌벌 떠는 예루살렘성 신부들이라는 정체성을 지닌 성령 충만으로 기름 부음 받은 성령의 불인장과 불칼을 받은 존귀한 자들이다. 부름받은 군사를 넘어 부름받은 용사들이 된 것이다. 그래서 루시퍼 사단이 벌벌 떠는 것이다. 마가복음 3장 14절, 마가복음 3장 15절이다. 마귀들을 쫓아내는 권세를 지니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셨다. 그러나 도마처럼 과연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자들이 있다. 이런 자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로서 머리만 있는 자다. 그렇다면 성경 말씀이 거짓말인가? 어리석은 자다. 성경 말씀은 사실만 기록한 말씀이다. 성령에 감동받은 사람들이 기록한 글이며 주 하나님의 말씀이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실천신학을 졸업한 실체의 인물들이며 성도들이었다. 어떤 환경과 삶에서도 아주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충성되고 긍정적인 믿음으로 훈련을 철저하게 받은 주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어떤 고난의 환경에서도 초자연적인 기적으로 역사하며 기적의 체험을 수없이 삶 가운데서 실제로 보며 살았다. 시편 2장 9절 내가 그들을 철장으로 깨뜨릴 것이며 토기장이의 질그릇같이 산산이 부수리라 하셨도다. 그러므로 자신의 양심이 신용이며 양심이 믿음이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언약의 말씀을 지키셨고 그 약속이 영원히 변치 않으심에 다이아몬드 같음을 인간들에게 확실하게 보이셨다. 자신의 믿음이 없고 주님을 믿지 않아서 루시퍼 사단을 두려워하고 질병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주님은 자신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는 말씀을 신약 성경 마가복음 9장 전체에 말씀해 놓으신 것이다. 주님께서 휴거 성도들에게 책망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왜인가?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가 목이 곧고 자신의 하나님을 따로 두고 믿음이 없고 유통기한이 넘은 것들을 가지고 그 마음에 우상화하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인해 책망하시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위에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실천신학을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환경과 삶을 흔드시어 훈련해 주셨는데 자신 안에 우상을 인정한다는 것은 주님의 분노를 일으키는 것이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19절 말씀에 믿음이 없는 세대여 언제까지 내가 너희를 참아야 하겠느냐 하셨다. 이렇게 주님은 꾸짖으시고 야단치셨다. 지금도 마찬가지이다. 휴거 성도들을 책망하시는 것은 옳은 대로 돌이키라고 책망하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영적인 실체는 주님께서는 말씀으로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악한 영들의 실체에 대해서도 가르쳐 주신 것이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과 하나가 된 사람은 성령의 능력을 입었기 때문에 그 영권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교회 안에서는 빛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어둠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래서 휴거 성도들이 그 영권인 영적인 권세의 실체가 드러나기 때문에 루시퍼 마귀 귀신이 벌벌 떨고 떠나간다. 또한 자신의 믿음만 있다면 질병도 빛 가운데서 치유된다고 말씀해 주셨다. 이것은 주도권을 누가 쥐었는가에 승리가 달려있다. 성령의 사람은 주도권을 쥐고 있어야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한다. 주도권은 무엇인가? 순종과 사랑이고 비어진 그릇으로 겸손한 자이다. 주님께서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는 것이다. 하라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는 순종의 사람은 주 하나님의 주도권을 쥐고 있는 자이고 주 하나님의 권위가 사람 보기에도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라도 아멘 하는 자가 순종의 사람이고 휴거 신부이다. 예루살렘성으로 입성하는 신부이다. 그러므로 주 하나님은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서는 자는 주님 말씀에 항상 아멘 하는 자이다. 정로의 길을 걷는 자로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바로 갈 수 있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은 영권이 무서울 정도로 대단하기 때문에 그가 주님께 아뢰는 대로 기도하는 대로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어 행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기름진 복을 받는 것이다. 성경에 아브라함같이 고센 땅의 복을 받는다는 사실이다. 왜인가? 주님의 언약의 말씀이 그와 함께 하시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이고 열매이며 사실이 된 것이다. 이것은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니고 주님께 다루심을 많이 받은 자이며 주님의 저울에 달린 자들이다. 주님은 그런 자를 사용하시고 함께 그 일을 이루시고 행하시는 것은 너는 내 안에 나는 네 안에라는 말씀을 이루시는 것이다. 요한복음 14장 10절 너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는 것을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하는 말들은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께서 그 일들을 하시는 것이라 하셨다.
그러므로 휴거 신부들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자가 되어야 하고 주님께서 인정받는 신부가 되어야 한다. 전쟁에서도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된다고 하였다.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면 패한 자에게 가지고 있던 모든 전리품을 취하였다. 그래서 영적 전쟁은 사느냐 죽느냐이다. 두 마음 품지 마라. 깨어 있어라. 아멘.